안녕하세요. 라오스 팍세스토리입니다. 아, 창고 정리 좀 하다가 비가 와서 중단했습니다. 비가 갑자기 쏟아져 갖고 지금 난리 났었습니다. 잠시 앉아서 쉬고 있는데요. 아, 쉬는 김에 갑자기 또 문득 아는 분한테 카톡이 오고 어, 그래서 생각이 나서 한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자, 라오스 국제결혼, 라오스 국제결혼 좀 핫하죠? 핫한 문제입니다. 라오스 국제결혼 성공률이 얼마나 될까요? 잘하면 백 퍼센트, 못하면 영 퍼센트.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제 저한테도 뭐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 국제결혼 관련해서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 소개를 시켜달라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먼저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장점은 얘기하지 않습니다. 단점만을 얘기해요. 그러면 열 분 중에 여덟 분은 다 포기하시더라고요. 이제 두 분은 이제 어느 루트를 통해서 이제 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참고 말씀을 이게 드리기는 하거든요. 라오스 국제결혼 장점만을 가지고 홍보를 하는 뭐 국제결혼 업체 등등 많이 있습니다. 절대, 절대 그 장점만을 믿지 마십시오. 저는 이제 가까운 친구가 저에게 어, 여성 좀 소개시켜 달라고 이렇게 하는 경우 있어요. 이제 근데 저는 그 친구한테 하는 얘기가 딱 이겁니다. 여자는 많은데 결혼할 상대는 없다. 구하기 어렵다. 정말 구하기 어려워요. 그리고 장점보다 단점이 더 많습니다. 그렇다고 뭐 전혀 장점이 없는 건 아니죠. 그런데 그 장점을 가지고 그 단점이 많은데 그 장점을 나한테 행복을 누리게끔 하려면은 엄청난 인내가 필요하고 정말 괜찮은 여성을 만나야 되겠죠. 인성이. 그런데 그런 인성을 가진 여성 만나기가 쉽지 않아요. 라오스 여성들이 다 나쁘다는 그런 표현은 아닙니다. 오해는 마십시오. 어떤 뜻이냐면, 일단은 우리 국제결혼 하시는 분들은 나이 차이가 많이 나죠. 그리고 저도 솔직히 하자품이지만 약간 하자 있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단지 여성은 이제 아가씨가 많겠잖아요. 많잖아요. 그런데 그 아가씨 이 장점을 만들기 위해서는 엄청난 인내와 노력이 필요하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또 뭐 세대 차이도 있을 수 있잖아요. 우리 한국에서 오십, 육십 대 되신 분이 여기 여성 이십 대 전후 여성을 만나면 세대 차이 없을까요? 저는 여기 오신 분들한테 좀 가까운 분이나 대화를 나누면 이런 말씀을 해요. 우리 선생님이 이 라오스 여성보다 잘난 게 뭐 있습니까? 일단은 자기가 고른다고 생각하거든요. 한국 분들이 라오스 여성을 고른다고 생각해요. 동남아는 약간 의도적이든 의도하기, 의도하지 않든 약간 차별성이 좀 있잖아요. 이제 영국 같은 선진국도 동양권 이렇게 무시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한국인들도 약간 그런 게 있어요. 뭐 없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런데 자기가 우월성에 있어서 아, 여성을 고르면 여성은 무조건 나 따라온다, 한국 사람은 좋아한다. 그건 정말 착각입니다. 왜 한국 사람하고 결혼하고 외국 사람하고 결혼할까요? 잘 살기 위함이거든요. 그런데 단지 그거 하나로 행복할 수 있을까요, 삶이? 엄청난 세대 차이. 그 세대 차이보다 더 무서운 게 문화적 차이입니다. 이 모습은 우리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그런 모습이지만 사람들도 과연 우리의, 우리의 그 시절과 비슷할까요? 전혀 아닙니다. 완전히 문화적 또는 또 이 사람들의 삶이 우리와 생각이 많이 다른 점이 있어요. 저는 라오스에서 사업하러 오시는 분들한테 이런 말씀을 드려요. 한국 생각 백 퍼센트 백팔십 도로 바꿔야 된다. 한국 생각하면 스트레스 받고 머리 터질 것이다. 진짜 완전히 달라요. 여성을 국제결혼 생각하신다면 시간을 가지고 직접 여기서 몇 달이라도 살아보시면서 천천히 알아보시기를 권합니다. 잘못하면 돈 없어지고 마음의 상처를 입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여성은 기다려주지 않아요. 노력하고 해서 서로 만들어가고 나도 잘할 때 여성이 좋은 여성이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반문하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비엔티안 뭐 도시권에 여성들 많잖아. 만나기 쉬워. 국제결혼을 원하는 여성들 많아. 네, 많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성, 여자는 많습니다. 하지만 결혼 상대자는 많이 없어요. 비하하는 것은 아니고 우리의 과거를 보시면 압니다.
수도권, 라오스 최대 수도권에 사는 여성들, 옷 반반이 입고 얼굴 반반은 여성이 순한 사람 있을까요? 둘 중에 하나라고 봐요, 저는. 월급도 십오만 원 이쪽 저쪽으로 받는데 옷 잘 입고 코 성형수술하고 화장 진하게 하고 태국 여행 다니면 여성들, 부잣집 딸들 아닌 이상은 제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그런 여성들입니다. 아닌 여성도 있어요. 저는 이제 그런 여성이 많다라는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만나신 분들 후회하시는 분들 많아요, 정말. 하지만 한국인의 마음은 따뜻하잖아요. 정에 이끌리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끌려가고 끌려가고 하다 보니까 나중에 그 마음의 상처도 많이 있고 이런 분들 많이 있는데요. 정말 국제결혼 생각하신다면 장점보다 단점을 얘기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조금 더 신뢰하시고, 저한테는 연락하지 마십시오. 그렇다고 저는 그런 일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간을 두고 천천히 만나보면서 살아보면서 결정하시면 어떨까요? 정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나 뭐 이런 곳에서 아, 잘 사는 집이네, 라오스 여성이 다 그럴 거야, 아, 이 정도로 몇몇 유튜브의 장, 그 좋은 점들만을 보고 라오스 전체를 평가하시면 안 돼요. 제가 이제 항상 드리는 말씀인데, 한 가지를 보고 라오스 전체를 아, 이렇구나라고 생각하시면 큰 착오입니다. 잘 사는 부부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 나름대로 노력이 있었고 또 괜찮은 여성도 있지만 많지는 않은 것 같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도시 여성은 만나지 마시고, 그리고 누구 말도 잘 믿지 마시고 스스로 결정해야 그 후회, 후회의 그 비율이 좀 적어지지 않을까요? 제가 이제 이런 말씀 드리면 또 이런 일 하시는 분들이 또, 어, 저를 이렇게 비판하실 수도 있는데요. 뭐 생각은 자유잖아요. 제 의견을 표했을 뿐이고요. 또 경험자로서 또 제가 주위에서 국제결혼하는 사람들을 여러 보고 또 비엔티안 등에서 여성을 만나서 결혼까지 꿈꾸시는 분들을 많이 봤는데 정말 쉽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라오스 여성들, 쉽게 넘어가는 여성은 그만큼 쉬운 여성이고 속된 말로 까진 사람들이에요.
여기 순한 사람들 한국에 시집 가려고 안 해요. 무, 여기 순한 여성들 한국에 시집 가려고 안 해요. 무서워서 안 가려고 합니다. 그런 분위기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어이, 그런데,
안녕하세요.
안녕, 어이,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제가 짧게 오늘 말씀드리는데요. 이제 이게 뭐 우연한 기회에 좀 지인하고 이렇게 연락을 주고받다가 문득 떠올라서 이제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말 신중, 신중, 신중을 기하시고요. 여기 오셔서 좀이라도 더 생활하시면서 어느 정도 아, 라오스가 이렇구나, 또 비엔티안만 계시지 마시고 이곳저곳 다니시면서 좀 확인하시고 선택을 하시면 좀 더 실패 확률이 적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덧붙이면 사업. 제가 저는 이제 박스에서만 여러 구독자님들을 만나 뵙고 또 사업하신다는 분들 많이 봤는데요. 뭐 백 퍼센트 사업한다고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열 분 오셔가지고 아홉 분, 열 분 가까이 다 그냥 가십니다. 예, 와서 보니까 현실하고 다르거든요. 또 이 얘기 들어보니까 사실과 다르거든요. 농장하고 하러 오신다는 분들 많이 계셨어요. 실제로 오신 분들 저는 한 오십 분 중에 한 분, 한 분, 두 분 정도 보신 것 같아요. 정말 사업 쉽지 않습니다. 라오스는 돈을 와서 쓰는 곳이지 돈을 버는 곳은 아닙니다. 아, 물론 잘해서 돈도 벌 수 있어요. 저는 이제 일반적인 것을 말씀드렸는데요. 사업, 한국이 더 쉽지 여기가 쉽지 않겠죠. 여기 직원들 관리하는 것이 또 가장 어렵습니다. 우리 한국에서 생각하는 사고로 여기를 사고 판단하면 백팔십 도 다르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말 국제결혼, 사업 정말 신중하게 접근하시고요. 그냥 보기 좋은 떡이 맛이 다 있는 건 아닙니다. <laughs> 적절한 표현일지 모르겠는데 남이 하는 걸 보고 아 좋다라고 내가 그 삶을 이어갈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정말 저는 그 말씀만 드리고 싶어요. 그냥 한국인하고 결혼해서 사는 것보다 열 배 이상 힘들다. 또 언어도 안 되잖아요. 번역기로, 절대 번역기는 번역기입니다. 디테일한 마음을 전달할 수 없어요. 디테일한 대화도 못하고 나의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언어가 부족합니다. 우리같이 감성이 있는 언어가 없어요. 라오스는 그냥 간단한 언어예요. 기다 아니다. 마음을 전달하기가 쉽지 않아요. 언어가 안 되면. 언어가 돼도 힘든데 안 되면 더 힘들겠죠. 그냥 갑자기 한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또 혹시라도 이 저 영상을 보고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아, 그런 뜻은 아니고 좀 조심하시라는 뜻에서 말씀드렸고요.
판단은 <laughs> 직접 경험하신 분이만이 느낄 수 있습니다. 라오스에서 살아보신 분만이 제가 드린 말씀을 어느 정도 이해하실 거예요. 한국에서 바라보면은 뭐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겠다라고 보시지만 어쨌든 국제결혼 그리고 라오스에서 사업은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정말 신중하게 접근하십시오. 나중에 마음의 상처, 또 나이 좀 되신 분들은 그 시간이 굉장히 소중하잖아요. 몇 년이. 몇 년 훌쩍 가버리면 다시 이런 기회 찾기가 어려워요. 조금 늦더라도 조금 더 천천히 걸어가시면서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갑자기 생각나서 한번 담아봤습니다. 비가 또 오다가 금방 또 비가 멈추고 아름다운 또 하늘을 만들어냅니다. 자, 서바이디. 자, 다음 영상에서 다시 저 살아가는 모습 영상에 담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이제 또 정리를 해. <laughs> 지금 창고에 넣어놓은 옷이 다 이
다 물 묻었어요.
여기 내놨었는데 다 비가 와가지고 비가 다 맞고 지금 난리입니다. 이제 다시 또 정리해야겠네요. 아이고, 쉬었다니까 또 허기가 쉬네. 어? 쉬었다니 하기 싫어.
쉬지 마요.
어, 쉬지 마? 아니, 이제껏 쉬었는데 벌써 쉬지 마. 아이고, 난리입니다, 난리.
อะไรเนี่ยเอามาใส่ให้ตื่นใส่ ใส่ให้ตื่นใส่ ผักแล้วนี่ อันน่าขี้ ไห้
하나. 어? 예, 예, 예. 어, 어, 예, 아름버디?
อารมณ์บดีใช่มันบางนึงเนี่ย โอ้เสือไม่บอกให้
<laughs>